여호수아 십 장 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 십 장 십삼 절입니다. 태양이 머물고 달이 그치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도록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기를 태양이 종천에 머물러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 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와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태양을 머물게 한 여호수아의 기도. 그래요. 여러분 열심히 여호수아처럼 기도하나요? 여호수아는 태양을 멈추게 하였어요. 여러분들 기도할 때 무엇인가 기도의 표적이 있어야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잖아요. 기도하지 않고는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안 계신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순간마다 때마다 일마다 늘 기도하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요. <laughs> 아멘을 잘하는 사람은 영의 양식을 맛있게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 졸고 있는 사람은 아직도 아 맛이 없네. 나 맛이 없으니까 좀 잘게요. 눈 감아도 되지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여호수아의 역사적 기도는 아모리 족속과 기드온 전투에서 어, 전투를 하고 있었어요. 아모리의 다섯 왕 예루살렘, 헤브론, 야르못, 라기스, 에글론이 연합 전선을 폈을 때였어요. 이 전쟁을 흔히 마라톤 전투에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릴레이를 할 때 여러분이 열 명이고 여섯 명이고 네 명이고 준비 시작 땅 하고 총을 쏘면은 서로 일 등 하려고 막 뛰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나 몇 바퀴 돌으면은 이제 일 등이 어, 확실하게 주어지잖아요. 할렐루야. 어느 날 제가 운동을 제가 잘 안 했잖아요. 안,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목사님께서 운동 참 안 한다고 그러시네요. 저한테. 그래서 그러면은 나하고 달리기 시합을 해보자 그랬어요. 그러면은 달리기 시합을 하면 누가 이길까? 목사님 뭐 뭐든지 선수인데 누가 이길까?
목사님이죠.
남편 목사님 이기죠. 그렇죠. 그런데 제가 열세 바퀴쯤 막 릴레이를 오래 달리니까 목사님이 지쳐서 다운됐어요. 누가 이겼어요? <laughs> 이렇게 긴